상대적으로 중저가 주택이 밀집한 노도강 지역은 대출과 금리 인상에 민감한 수요층인 영끌족이나 갭투자자의 매수세가 집중된 곳으로 이 땅 금리 인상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단기간 집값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된 상황에서 추가 금리 인상까지 예상되면서 집값 하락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중저가 단지가 몰린 지역을 중심으로 하락세가 더욱 뚜렷해질 것이며 추가로 금리가 인상되면 상대적으로 영끌 수요가 몰린 지역의 집값 하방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노도강 지역의 집값 하락세가 다른 지역에 비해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27일 대비 이달 17일 현재 서울 아파트 매매가격 평균 변동률은 마이너스 2.19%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노원구는 마이너스 4.38%, 도봉구는 마이너스 4.28%, 강북구는 마이너스 3.15% 등 노도강 지역의 집값 하락폭이 2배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실제 노도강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전세값 수준에서 매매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8월 11억 원에 거래됐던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지난달 7억 6,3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6월 전세 최고가 7억 5천만 원 대비 1,300만 원 차이가 납니다. 또 지난 6월 13일 10억 1,500만 원에 거래된 노원구 하계동 청구 1차 전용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 9일 7억 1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의 같은 평형 전세호가는 현재 5억 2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선 추가 금리 인상과 경기 위축 등이 겹치면서 노도강 지역의 아파트 값이 더 하락할 경우 집값 하락으로 전세 보증금을 반환하기 어려운 이른바 깡통 전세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서울 전세가율도 상승 추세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가율은 8월 62%에서 9월 63.2%, 10월 63.5%로 오름세입니다. 전세가율은 주택 매매가격에 대한 전세값 비율을 말합니다. 통상 이 비율이 80%를 넘으면 깡통 전세로 보는 겁니다.
2022년 12월 26일 기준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90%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92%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수도권은 이번 주 마이너스 1.24% 하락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마이너스 1.13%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22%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금리 인상 기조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매물 적체가 심화 중인 지역을 중심으로 임차인 우위 시장이 형성되고 낙폭이 큰 급매거래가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강북 14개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1.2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26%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성북구 마이너스 1.57%는 정릉동, 길음동 주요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서대문구 마이너스 1.54%는 홍제동, 남가좌동, 홍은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중구 마이너스 1.53%는 충무로, 신당동 주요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은평구 마이너스 1.44%는 녹번동, 응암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했으며 노원구 마이너스 1.41%는 중계동, 공릉동 위주로 하락하며 강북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강남 11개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1.06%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18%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관악구 마이너스 1.46%는 봉천동, 신림동 위주로 하락했고 금천구 마이너스 1.40%는 시흥동, 독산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했으며 양천구 마이너스 1.32%는 목동, 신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서초구 마이너스 1.29%는 서초동, 잠원동, 반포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송파구 마이너스 1.28%는 잠실동, 문정동, 가락동 주요 단지 위주로 하락하며 강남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인천은 지난주 마이너스 1.36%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28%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중장기적인 입주 대기 물량과 매매시장 하락 영향으로 전세 하락이 지속 중인 가운데 연수구 마이너스 1.81%는 송도동, 동춘동, 연수동 위주로 하락했고 서구 마이너스 1.40%는 인근 입주 물량 영향으로 신현동, 청라동, 마전동, 강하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남동구 마이너스 1.37%는 남촌동, 논현동, 서창동 위주로 하락했고 계양구 마이너스 1.25%는 귤현동, 동양동, 박촌동 위주로 하락하며 인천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1.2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25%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양주시 마이너스 2.27%는 옥정, 회천 신도시 입주 물량의 영향으로 옥정동, 덕계동 위주로 하락했고 구리시 마이너스 2.00%는 갈매동, 토평동, 인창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광명시 마이너스 1.95%는 광명동, 철산동, 하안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성남 수정구 마이너스 1.94%는 인근 지역 입주 물량의 영향으로 단대동, 신흥동 주요 단지 위주로 매물가격 하락하며 경기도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5대 광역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5대 광역시는 이번 주 마이너스 0.77% 하락했습니다. 부산은 지난주 마이너스 0.66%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77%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해운대구 마이너스 1.24%는 반여동, 재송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고 강서구 마이너스 1.04%는 매물 적체 지속되며 명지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기장군 마이너스 0.97%는 일광, 정관읍 위주로 하락하며 부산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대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1.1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07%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수성구 마이너스 1.50%는 범물동, 지산동 위주로 하락했고 달서구 마이너스 1.13%는 매물 적체 지속되는 월성동, 본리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달성군 마이너스 1.05%는 현풍읍, 유가읍 위주로 하락하며 대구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지속되었습니다. 광주는 지난주 마이너스 0.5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50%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대전은 지난주 마이너스 0.79%, 이번 주 마이너스 0.67% 하락폭 축소. 울산 지난주 마이너스 0.69%, 이번 주 마이너스 0.67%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8개 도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8개 도는 이번 주 마이너스 0.42% 하락했습니다. 강원도 지난주 마이너스 0.19%, 이번 주 마이너스 0.19%로 하락폭 유지. 충북 지난주 마이너스 0.48%, 이번 주 마이너스 0.38% 하락폭 축소. 충남 지난주 마이너스 0.37%, 이번 주 마이너스 0.30% 하락폭 축소. 전북 지난주 마이너스 0.36%, 이번 주 마이너스 0.37% 하락폭 확대. 전남 지난주 마이너스 0.28%, 이번 주 마이너스 0.37% 하락폭 확대. 경북 지난주 마이너스 0.52%, 이번 주 마이너스 0.37% 하락폭 축소. 경남 지난주 마이너스 0.60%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68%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창원 성산구 마이너스 0.99%는 반림동, 용호동 주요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창원 마산 해원구 마이너스 0.99%는 합성동, 양덕동 위주로 하락하며 경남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지속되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29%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22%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1.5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1.72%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거래 심리가 위축되고 매물 적체 영향이 지속되면서 소담동, 반곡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